모든 영어의 단어는 강세가 있어요. 액센트가 있어요. 그렇죠? 어느 음절에 음절이 여러 개가 있으면 어떤 음절, 특정 음절에 힘을 실어줘야 되는 거를 강세라 그래요. 아, 네. 그럼 제비님이 한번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 네.
Academy, Academy,
오, academy. 어, 되게 비슷해요. 잘하셨어요. 캐 강세가 있고요. 아카가 아니라 캐, black 발음이에요.
Can,
그래서 academy예요. Academy.
Academy, Academy,
그렇죠. Academy. Academy.
Academy, Academy, Academy.
Academy. Academy. Okay? Academy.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이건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자, 코요테가 있어요. 코요테. 자, 코요테 발음 어떻게 할까요? 코요테. 어, 그래요. 카요, 카이요리, right. 카요리라고 써주셨고, 카이요리. <laughs> 잘하셨어요. 그쵸. 요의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카이요리예요. 카이요리. 그래서 세지님이, 세지맘님이 제일 잘 적어주셨어요. Coyote, coyote, 요리. 이렇게 되게 다르죠. Coyote. 그러면 number three, 세 번째 소나타 해볼까요? 소나타. Right. 바나나 생각하시면 돼요. 바나나도 두 번째 음절의 강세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banana 하는 것처럼 이것도 두 번째 음절의 강세가 있어요. Sonata, sonata, sonata.